국민의당 총선 홍보비 리베이트 파동은 선관위가 김수민, 박선숙 의원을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로부터 3주 후 이번 사건은 안철수, 천정배 공동대표가 전격적으로 동반 사퇴하는 핵폭풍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 3주간의 과정을 김성진 기자가 되돌아봤습니다.
지난 8일 선관위가 김수민, 박선숙 의원을 검찰에 고발할 때만 해도 사실관계가 잘못됐다면서 자신감을 보였던 국민의당.
그거를 기소하면 검찰은 난 망신 당할 거라고 봅니다. 공소유지가 안된다고 봅니다. 네.
결국 자체 진상조사단은 출범 이틀 만에 의혹이 사실무근이라는 섣부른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공감하기 어려운 자체 조사 결과는 국민의 싸늘한 시선에 직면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검찰 조사를 받던 김수민 의원 측에서 당이 시켰다는 주장이 나온 데 이어 안철수 대표의 최측근인 박선숙 의원이 17시간 동안 검찰 조사를 받고 사건 핵심 당사자인 왕주현 사무부총장이 구속되면서 상황은 이전과 달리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결국 국민의당은 이 직후 긴급최고위원회와 의원총회 등을 잇따라 열었지만 기소 후 당원권 정지라는 결론에 그쳐 또다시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다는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안 대표는 출당이나 제명 요구가 수용되지 않자 대표직 사퇴 의사를 내비쳤지만 의원들의 만류에 일단 뜻을 접었습니다.
기존의 상임위들부터 빨리 결정하고 그래서 빨리 개원하고자 하는.
하루 만에 다시 열린 비공개 최고위. 안 대표의 사퇴 의사를 최고위원들이 만류하며 격론이 벌어졌지만 정치는 책임지는 것이라는 안 대표의 뜻을 꺾지 못했고 결국 2시간 반 뒤 안철수 천정배 공동대표의 동반 퇴진으로 이어졌습니다. YonhapnesTV 김성진입니다.